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티비의 아잔초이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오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삼백육십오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팔월 십오일 제이백이십칠 구 제자의 길 개인전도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马可福音十六章二十节，门徒出去，到处宣传福音，主和他们同工，用神迹随着证实所传的道。阿门。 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马可福音十六章二十节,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马可福音 하면 마가복음이죠. 门徒出去到处宣传福音。门徒란 말은 제자, 아, 여기서는 제자들이죠. 어, 복수를 쓸 때는 보통 们이라는 말을 붙이잖아요. 门徒们, 아, 제자들, 혹은 여기서는 뭐 门徒 제자들 통칭으로 쓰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에, 出去 나가다, 到到处 하면 도처에, 宣传宣传은 뭐 전하다, 알리다, 선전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 福音 하면 복음이죠. 그래서 门徒出去到处宣传福音 하면 제자들이 나가서 도처에서 복음을 전하니, 한국 성경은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했습니다. 主和他们同工，用神迹随着。主和他们 주께서 그들과 同工 함께 일하다. 예, 同工이라 말하면 함께 일하다라는 뜻도 있고 명사로는 동역자라는 뜻도 되죠. 用, 용이라 말하면 뭐뭇을 사용하여 뭐뭐로. 그래서 神迹 하면 기적, 표적, 随着,随着는 뭐 따르다. 그래서 主和他们同工，用神迹随着 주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시고 기적들이 따라 일어나게 하심으로 이렇게. 예. 그런데 한국 성경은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证实所传的道。阿门。证实 실증하다, 증명하다.
所传的道 전한 말씀. 아멘, 아멘. 자, 证实所传的道 아멘. 전한 말씀이 사실임을 증명하시니라. 어, 중국어 성경에는 끝에 아멘이라는 말을 어, 더하고 있는데 한국어 성경은 어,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중국어 성경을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马可福音十六章二十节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门徒出去到处宣传福音 제자들이 나가서 도처에서 복음을 전파하니 主和他们同工用神迹随着 주께서 그들과 함께 일하셔서 기적들이 따라 일어나게 하심으로 证实所传的道 아멘. 그들이 전한 말씀이 사실임을 증명하시니라. 아멘. 자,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의 말씀입니다. 십육 장 이십 절 말씀이죠. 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장사되신 후 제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위대한 사명을 남기셨죠. 이 위대한 사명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물론 사도행전에도 기록되어 있는데 마가복음에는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자, 예수님께서 이 위대한 사명을 제자들에게 남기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십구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자, 그리고 마가복음의 저자 마가는 오늘의 말씀을 끝으로 마가복음 전체를 마무리합니다. 이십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말씀, 곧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하신 말씀에 순종하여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들은 먼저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두루 다니면서 전파했습니다.
중국어 성경에서와 같이 도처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가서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파할 때 주님께서 함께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라는 말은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일하셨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복음을 위한 제자들과 동역자로 함께 역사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주님께서 분부하신 이 위대한 사명, 곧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들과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 그러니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 곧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하신 약속의 말씀이 복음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는 제자들에게 그대로 실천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주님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나가서 도처에서 복음을 전하는 제자들과 함께 일하실 뿐 아니라 표적들을 통하여 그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임을 확실히 증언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맡기신 이 위대한 사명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들은 나가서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물론 그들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기록에서 알 수 있듯이 성령의 권능을 받고 순종하여 나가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맡기신 위대한 사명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성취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두 번째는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말씀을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도처에 다니며 전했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복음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가서 전했다는 것이죠. 저는 이 두루 다니며 도처에 다니며를 공간의 개념과 함께 대상의 개념으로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공간의 개념에 따라 국내든 해외든 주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만민에게, 모든 민족에게 땅끝까지 나아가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동시에 우리는 대상의 개념에 따라 우리가 몸담고 있는 일터, 그곳이 학교, 어, 혹은 뭐 교육 분야라고도 할 수 있겠고 정치나 사업 분야일 수도 있고 문화 예술 분야, 스포츠 분야 등등 어떤 분야를 막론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곳에서 내가 몸담고 있는 그 곳에서 어, 복음을 나눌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지난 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육일까지 그리스도인의 대사명이라는 주제의 영상에서 나누었던 말씀과 같이 이 위대한 사명을 성취하실 궁극적 주체는 우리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동역자가 되어주시고 주님께서 기적을 베푸셔서 우리에 전하는 것이 사실임을 확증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 주님의 이 위대한 분부에 순종하여 우리가 몸담고 있는 곳에서 복음을 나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일하실 것입니다. 제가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이십 절 말씀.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马可福音十六章二十节，门徒出去，到处宣传福音，主和他们同工，用神迹随着证实所传的道。阿门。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